비료, 어, 비료들이 여러분 우크라이나 테마로 해서 많이 올라갔다 내려오고 있는데, 자, 다시 한번 들어올리려고 하는 모습도 좀 보여요. 그러면 전쟁이 끝난다는 모습을 보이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자, 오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남해야, 아, 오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어, 좋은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아, 협상 부분이. 예, 자, 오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어, KG케미칼, 에, 에, 남해화학 다 오일선이요. 누보, 어, 어, 오일선. 음. 어, 조비, 예, 역시 오일선. 카프로, 어, 오일선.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롯데정밀화학 역시 오일선. 롯데정밀화학 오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우진비앤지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우진비앤지, 예, 이뻐지려고 그래요. 이제 이거 한번 전고점을 뚫고 할 수도 있어요. 자, 태경비케이, 예, 이십일선 갖고 싸우세요. 이십일, 이십일 좀 그렇다. 육십일. 지금 육십일선이 지금 다, 어, 캔들이 와가려고 그래요. 육십일선 깨지면 안 됩니다. 육십일선 갖고 한번 붙어서 싸워보세요. 어, 육십일. 육십일 갖고 싸운다. 아, 아. 대유, 어, 홀딩이죠. 어, 무조건 들고 가야죠. 갖고 와세요. 아, 태원물산. 음. 자, 오일선 올라타는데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신규는 금지요. 어. 체시스, 어, 체시스 워낙 재무구조가 별론데, 자, 이십일선, 음, 이탈을 좀 할 수도 있어요. 자, 손절가 천 원 잡고 싸우세요. 어, 손절가 천 원 잡고 다시 한번 이렇게, 예, 들어 올려주면은, 그래서 이 전고점 부근 오면 천사백 원 근처에 오면은 한번 문의 주세요. 자, 오늘은, 어, 요 세 가지.